배우 권상우, 엑소 세훈, 오세훈의 요리가 극찬받았다. 오세훈의 요리가 극찬받았다. 이십일 오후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빌려드립니다. 바퀴 달린 집에서는 권상우, 채수빈, 오세훈, 김기두가 후발대로 합류했다. 바퀴 달린 집에서는 권상우, 채수빈, 오세훈, 김기두가 후발대로 합류했다. 이날 오세훈은 등갈비 김치찜을 만들어 시선을 모았다. 김치찜을 만들어 시선을 모았다. 걱정하는 그를 향해 권상우는 김치찜에 김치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김장하냐라고 농을 던져 웃음을 샀다. 김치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 김장하냐라고 농을 던져 웃음을 샀다. 오세훈은 걱정이 커지자 이거 우리 다 같이 만든 거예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이거 우리 다 같이 만든 거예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오세훈의 요리를 지켜보던 권상우는 이걸 내가 책임져야 할 상황이 온 것 같은데라며 조교 출신이라 내가 다 관리를 해야 되거든 이라면서 웃었다. 할 상황이 온 것 같은데라며 조교 출신이라 내가 다 관리를 해야 되거든 이라면서 웃었다. 권상우는 떡볶이를 뚝딱뚝딱 만들었다. 요리는 필. 급하게 대충 하는 떡볶이가 원래 맛있는 것이라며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떡볶이를 완성했다. 급하게 대충 하는 떡볶이가 원래 맛있는 것이라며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떡볶이를 완성했다. 모두가 감탄하는 맛이었다. 매콤달콤 먹을수록 당기는 떡볶이를 맛본 강하늘은 깜짝 놀랐다. 달콤 먹을수록 당기는 떡볶이를 맛본 강하늘은 깜짝 놀랐다. 못난이 떡볶이는 강하늘에 이어 박지환, 한효주까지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권상우는 뿌듯해했다. 한효주까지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권상우는 뿌듯해했다. 등갈비 김치찜, 떡볶이에 고기까지 구워 먹고 배를 채운 절친들은 구 인분 설거지를 두고 설거지 몰아주기 게임을 했다. 먹고 배를 채운 절친들은 구 인분 설거지를 두고 설거지 몰아주기 게임을 했다. 모두가 이건 진짜 걸리고 싶지 않다, 진심으로라고 입을 모았다. 쉽지 않다, 진심으로라고 입을 모았다. 김성오가 잠시 화장실을 간 사이 나머지 절친들이 몰래카메라 계획을 짰다. 평소 잘 속지 않는다는 김성오를 속이기 위해 뭉쳤다. 몰래카메라 계획을 짰다. 평소 잘 속지 않는다는 김성오를 속이기 위해 뭉쳤다. 제시어 차범근을 다 알고 있었지만 김성오만 몰랐던 상황. 그는 홀로 전혀 다른 몸짓을 선보여 주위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하던 상황. 그는 홀로 전혀 다른 몸짓을 선보여 주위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김성오는 혼자 설거지할 위기에 처했다. 차범근을 못 맞히고 사자라고 외친 것. 차범근을 못 맞히고 사자라고 외친 것. 설거지에 당첨된 그의 모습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권상우는 안 속을 줄 알았는데 속내라고 말했다. 한효주도 공감했다. 권상우는 안 속을 줄 알았는데 속내라고 말했다. 한효주도 공감했다. 멤버들은 실컷 웃고 나서 고 연습 게임으로 지고 다시 한번 게임을 하자고 합의했다. 고 연습 게임으로 지고 다시 한번 게임을 하자고 합의했다. 깔끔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자라는 권상우의 말에 김성오는 속은 줄도 모르고 그저 행복해해 웃음을 안겼다. 말에 김성오는 속은 줄도 모르고 그저 행복해해 웃음을 안겼다. 그는 가위바위보 대결에서 여러 차례 승리하며 설거지 벌칙에서 탈출하는 듯했지만 마지막으로 이광수와의 대결에서 패하며 홀로 설거지 지옥에 떨어졌다. 에서 탈출하는 듯했지만 마지막으로 이광수와의 대결에서 패하며 홀로 설거지 지옥에 떨어졌다. 한편 빌려드립니다 바퀴 달린 집은 바퀴 달린 집의 스핀오프로 영화 해적 콜론 도깨비 깃발에 함께한 강하늘, 한효주, 이광수, 권상우, 채수빈, 오세훈, 김성오, 박지환, 김기두가 성동일과 김희원에게 바달집의 열쇠를 빌려 주인 없이 살아보는 전국 유랑집들이 프로그램. 한효주, 이광수, 권상우, 채수빈, 오세훈, 김성오, 박지환, 김기두가 성동일과 김희원에게 바달집의 열쇠를 빌려 주인 없이 살아보는 전국 유랑집들이 프로그램. 지난 십삼 일부터 오는 이십칠 일까지 삼 부작으로 방송된다. 이십칠 일까지 삼 부작으로 방송된다.